안녕하세요. RimiGrim입니다. 이번 영상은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코바늘 컵 슬리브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 반복적인 스티치로 예쁜 무늬가 생겼고요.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완성하실 수 있는 기본적인 스티치로 예쁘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실용적이면서 깔끔하고 그리고 선물하기도 좋고 완성하자마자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컵 슬리브스가 될 거예요. 제가 제작한 사이즈는 스타벅스 그란데 컵 기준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자, 그럼 함께 만들어 볼까요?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한 실은 이렇게 얇은 면실을 준비를 했고요. 바늘은 모사용 5호 사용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돗바늘과 가위 준비하시면 돼요. 컵 슬리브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손에서 미끄러움이 조금 덜 일어날 수 있는 이런 면 소재에 추천드리고요. 다른 실을 사용하셔도 되고 그 실에 맞는 바늘 호수 준비하셔서 사이즈 맞춰서 뜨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기초코 만들어 주겠습니다. 바늘 이렇게 실에서 한 바퀴 감아가지고 시작 코 이렇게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사슬뜨기를 진행합니다. 기초코는 이렇게 실을 가지고 와서 빼고 가지고 와서 빼고 이렇게 사슬코를 떠줍니다. 본인이 원하는 사이즈에 맞춰 뜨시면 되고요. 저는 총 44코 만들어 주겠습니다. 자, 기초코 44코 이렇게 사슬뜨기 해줬고요. 요 코가 꼬이지 않도록 이렇게 방향을 맞춰가지고 첫 번째 코에 연결해줍니다. 자, 여기 첫 번째 코 여기를 반으로 쭉 갈라서 뒤에 있는 여기 코산이랑 같이 뜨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반 쭉 갈라서 빼뜨기로 연결해 줍니다. 이제 첫 번째 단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은 기둥 사슬 한 코 만들어 주고요. 그 우리가 연결했던 요 첫 번째 코에다가 바늘 넣어 가지고 짧은뜨기 실 가지고 와서 두 코를 한 번에 뜨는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그 옆에 코에도 이렇게 지금 동글동글하게 사슬 모양이 있죠. 이 사슬을 반으로 쭉 갈라서 뒤에 이 코산이랑 같이 주어서 이렇게 짧은뜨기를 떠줍니다. 첫 번째 단은 모든 코를 짧은뜨기를 떠줍니다. 우리가 기초코 44코의 사슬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총 44번의 짧은뜨기를 떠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단 모두 짧은뜨기를 해줬고요. 이제 마찬가지로 원형으로 떠주는 거기 때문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줄게요. 빼뜨기 연결 부위는 우리 여기 처음에 떴던 요 짧은뜨기의 요 머리, 여기가 기둥 사슬코 만들어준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 사슬코 말고 이렇게 짧은뜨기의 요 머리 부분에다가 바늘 푹 넣어가지고 빼뜨기로 연결해줍니다. 두 번째 단 들어갈게요. 자, 두 번째 단은 기둥 사슬코 하나 올려주고요. 그 같은 위치에다가, 여기 같은 위치에다가 짧은뜨기를 하나 해줍니다. 혹시 나중에 빼뜨기 연결할 부위를 찾는 게 어려우시다면 지금 여기 짧은뜨기 요 머리 요 부분에다가 스티치 마커 하나 걸어 놓는 거 추천드려요. 여기 다리 부분이 여기 짧은뜨기 다리거든요. 여기 머리 요 부분에다가 이렇게 마커를 걸어줍니다. 그럼 나중에 이 부분에다가 빼뜨기를 하는 거예요. 자, 짧은뜨기 하나 해줬고요. 그 다음에 사슬 하나. 사슬 하나를 해준 다음에 여기 아랫단을 보시면 여기 다음 코, 여기 다음 짧은뜨기는 건너뛰고 그 다음 짧은뜨기에다가 다시 한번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사슬 하나. 자, 밑에서 한 칸 건너뛰고 그 다음 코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자, 아래 보면 한 칸 건너뛰고 그 다음 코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자, 이 작업을 쭉 반복을 해주세요. 자, 모든 코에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이렇게 반복을 해서 끝까지 가지고 오면 여기 한 코가 남은 상태에서 지금 우리는 사슬뜨기 위치가 되는 거고요. 이제 빼뜨기로 연결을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아랫단을 자세히 보시면 요 마커가 없더라도 여기가 기둥 사슬코가 있고 여기가 빼뜨기로 연결한 부위예요. 그래서 이거를 코로 카운트 하시면 안 되고 요 코는 빼뜨기로 연결한 부분이구나 넘기고 여기가 기둥 사슬코네. 그러면은 우리가 첫 번째 짧은뜨기 했던 여기 지금 마커로 표시를 해놨죠. 이 부분에다가 빼뜨기로 연결해주면 돼요. 자, 이제 마커 제거해 볼게요. 자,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렇게 두 번째 단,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짧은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해줬던 이 패턴을 계속 쭉 반복해서 원하는 높이까지 떠줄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시작 부분을 보여드리면 기둥사슬 하나 올려주시고요. 그 같은 위치에다가 짧은뜨기를 하나 해줍니다. 그러면 여기 짧은뜨기 요 코 머리에다가 나중에 빼뜨기로 연결해줘야 되니까 스티치 마커 이렇게 걸어주고요. 사슬 하나 하고 여기 이제 우리는 여기 아래 사슬뜨기 부분은 그냥 스킵하면 되고 여기 아랫단에 짧은뜨기 되어 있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에다가 동일하게 짧은뜨기 사슬 하나, 또 다시 아래 여기 짧은뜨기 있는 부분에다가 짧은뜨기 사슬 하나. 자, 이 작업을 끝까지 반복을 해서 빼뜨기로 연결을 하고 다시 기둥사슬 코와 짧은뜨기로 코 시작하는 새로운 단으로 이어지면서 쭉 원하는 높이까지 떠가지고 올게요. 저는 이 반복되는 무늬 2단에서 시작한 짧은뜨기와 사슬 한 코, 이 반복되는 무늬를 총 11단 떠줬습니다. 그러니까 2단에서 12단까지 짧은뜨기와 사슬이 반복되는 패턴으로 이렇게 쭉 다 떠서 연결을 해줬고요. 이제 마무리단을 여기에서 시작을 할 거예요. 사슬 한 코, 기둥사슬 코 만들어 주시고요. 같은 위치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떠줍니다. 그리고 그 옆에 여기 아래 보면은 여기가 사슬코 만들어 놓은 부분이거든요. 여기에다가도 짧은뜨기 하나. 아랫단에 있는 모든 코에다가 짧은뜨기를 떠줍니다. 짧은뜨기 위에 하나, 여기 아래 사슬 위에 하나, 짧은뜨기 위에 하나, 여기 사슬 위에 하나. 자, 이렇게 한 단을 모두 다 짧은뜨기를 떠서 가지고 올게요. 자, 이 마지막 짧은뜨기 두르는 단에서 여기 우리 아랫단에 사슬로 끝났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사슬뜨기 여기에다가 짧은뜨기 꼭 한번 해주시고 빼뜨기로 연결해서 마무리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빼뜨기 연결 부위는 여기 첫 번째 짧은뜨기 부분, 거기 코머리 푹 넣어가지고 빼뜨기로 연결해 줄게요.
자, 이제 이 원래 실은 잘라버리고요. 이렇게 테두리 한번 둘러줄 새로운 컬러 실을 준비합니다. 그래서 여기 첫 번째 짧은뜨기 했던 요 코 머리에다가 바늘을 넣고 실을 교체해서 이렇게 가지고 올게요. 그리고 여기에서부터는 모든 코에 한 코씩 빼뜨기 진행해 줍니다. 빼뜨기는 바로 다음 코에다가 코머리에 넣고 실 그대로 가지고 와서 원래 있던 실을 이렇게 통과. 자, 다음 코 머리에 이렇게 바늘 넣고 실 가지고 와서 원래 있던 실에다가 이렇게 통과. 자, 이렇게 통과시켜서 빼뜨기로 스티치 한 줄을 쭉 떠줄게요. 넣고 실 가져와서 통과. 다음 코에 넣고 실 가져와서 통과. 자, 이렇게 마지막 짧은뜨기 코까지 빼뜨기로 모두 다 마무리를 해줬고 이제 실을 길게 빼서 돗바늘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돗바늘 정리할 때는 여기 원래 두 번째 코에 넣어야 되는데 요번에는 여기 빼뜨기로 연결 부위가 있기 때문에 여기 첫 번째 요 빼뜨기 했던 요 코에다가 이렇게 풍덩 넣어가지고 여기 우리 마지막 코 해놨던 부분 있죠? 마지막 코 해놨던 부분에 바늘 이렇게 갈라서 그 사이로 쏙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가 살짝 벌어지게 스티치가 되는, 우리가 기둥 사슬코를 올려주기 때문에 빼뜨기 연결 부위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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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기거든요. 그 부분을 살짝 가려주면서 스티치 한 코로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뒤로 실은 모두 다 숨겨주시면 돼요. 자, 우리 여기 시작코 잡았던 부분 이렇게 반코씩이 남아있거든요. 이 부분도 빼뜨기 한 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 시작코 위치를 찾으셔도 되고 그냥 아무 곳이나 시작점 이렇게 정해가지고 뜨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남아있는 요 반코 여기다가 바늘 넣고 또 다시 다른 실 컬러를 가지고 와서 실을 그대로 통과시켜 줄게요. 자, 그 다음 그 옆에 있는 요 반코, 옆에 있는 반코를 잡아서 실을 가지고 와서 그대로 쑥 빼주는 빼뜨기 진행합니다. 옆에 반코 잡고 가지고 와서 빼기, 반코 잡고 가지고 와서 빼기. 자, 이렇게 빼뜨기 한 줄을 쭉 둘러줄게요. 빼뜨기를 할 때는 너무 타이트하지 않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마지막 코까지 빼뜨기를 다 해주고 실 쭉 잡아당겨서 잘라주세요. 그리고 돗바늘로 마무리 해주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바늘에 연결해서 여기 첫 번째 빼뜨기 만들어줬던 요 부분 이렇게 V자 통째로 이렇게 잡아주고요. 한 코가 더 만들어지는 거죠. 그리고 여기 첫 번째 코, 여기 V자 여기 사이로 쑥 통과시켜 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깔끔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자, 뒷면에서 요 실은 돗바늘로 쇽쇽쇽 감춰 줄게요. 짜잔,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 컬러를 어떻게 해주는지 그리고 어떤 실을 쓰는지에 따라서 느낌이 다를 수 있지만 저는 이렇게 심플한 컵 슬리브스를 만들었습니다. 한번 컵에 끼워 볼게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스타벅스 컵이 하얀 게 없어가지고 같은 사이즈, 요거 그란데 사이즈거든요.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 보면 이렇게 껴집니다. 요게 하얀색 컵이었으면 훨씬 더 예쁘게 보였을 텐데 조금 아쉽지만 요런 사이즈로 제작을 했고요. 여러분 예쁘게 만들어 보시고 지금 요거는 뜨개로 만든 거기 때문에 기존 종이 그 컵 슬리브스처럼 늘림을 주지 않고 그냥 일자로 떠줘도 요렇게 늘어나서 얘가 잘 맞습니다. 너무 예쁘죠? 그럼 이렇게 예쁘게 한번 떠보시고 우리는 또 다른 뜨개에서 만나볼게요.